진짜 문의가 많이 와요. 항셍은 어떻게 하면 좋냐, 나스닥에 하는 공부한 대로 항셍에 적용해도 되냐. 항셍은 내가 왜 하지 말라고 하냐면, 어, 첫 번째, 항셍이 증거금이 홍콩 달러로 십만 달러 정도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칠백만 원 조금 넘어요. 그러니까 여유자금까지 해서 이천만 원 넣어놓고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항셍 기본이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 넣어놓고 해야 되니까 접근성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내가 보니까 나 진짜 이거 좀 창피한 일인데, 내가 항셍은 마이크로 없나? 이것만 찾아봤거든. 그러니까 항셍은 마이크로가 없어요. 그래갖고 아씨 이거 그랬는데 어느 날 봤더니 미니 항셍이라는 게 있는 거야. 미니 항셍은 배율이 어떻게 되지? 봤더니 마이크로는 십분의 일이잖아요. 미니 항셍은 오분의 일이야. 그러면은 미니 항셍의 증거금은 이만 달러 정도 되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돼요. 그러면은 나스닥이 우리가 얘기하는 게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갖고 하라고 하는 거잖아. 그럼 미니 항셍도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그러니까 삼백오십에서 사백만 원을 갖고 하는 거야. 여유자금까지 해갖고. 많이 넣어놓고 해봐야 오백만 원 넣어놓고 하면 돼. 또 하나 문제가 항셍은 수수료가 비싸. 사십 불이니까 왕복 사십, 사십 불이면 사일은 사, 사천 이십팔, 육천팔백 원이요. 그러니까 거의 한 칠천 원 정도가 들어간단 말이야. 그럼 너무 비싸잖아. 근데 이게 또 레버리지도 좀 높은 편이에요. 왜냐면 나스닥은 영 점 이오씩 네 개로 되어 있으니까 일 포인트에 대한 구간이 네 칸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항셍은 일 포인트가 하나씩이거든. 그러니까 틱 가치가 하나로 돼 있어. 나스닥은 네 개면 항셍은 하나로 돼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약간의 괴리감이 있어요. 그리, 그런데 잘 생각을 해봤어요. 이걸 어떻게 하면 방법을 만들 수 있을까. 수수료가 비싸다. 그리고 증거금이 원래는 비싸다고 생각을 했었으니까 여러 가지에서, 그리고 손해가 날 때 세게 날 수 있다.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튈 때 세게 간다. 뭐 상승이 세게 가거나 하락이 세게 가거나 막 갑자기 급변하는 경우도 많다. 그럼 이거를 잘 생각을 해봤죠. 어떻게 하면 회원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이걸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만 있으면 괜찮잖아요. 그죠? 안정적으로만 낼 수 있으면. 우리 나스닥은 정말 얘기했듯이 뭐 자랑은 아니지만 뭐 리딩방에서 다섯 번 거래하면 한 번 손절하면 많이 했다고 할 정도로 그래요. 그리고 그 공부를 계속 하는 거니까 같이 성장해 나가고 있거든요. 항셍을 그래서 거래를 해봤어요. 미니로. 미니 항셍을 갖고 오백만 원을 넣어놓고 계좌를 만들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수수료가 비싸다고 했잖아요. 그럼 방법이 뭐가 있겠어? 잦은 매매를 안 하고 한 번에 어느 정도 크기로 먹으면 돼. 그렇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익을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나스닥은 우리가 먹을 때 한 뭐 이, 삼만 원 먹기 이런단 말이야. 한번 들어가서 이, 삼만 원씩 수수료를 내더라도 삼천 원씩 수수료를 내더라도 이만 원, 삼만 원 먹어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를 내자 이런 거니까. 그러면 항셍도 한번 들어갔을 때 한 오만 원 먹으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오백 달러란 말이야. 오일은 오칠은, 오칠은 삼십오, 팔만 오천 원이니까 수수료 빼고 한 사백 달러 정도만 먹어도 돼요. 사백 달러가 내가 생각했을 때 그렇게 먹기가 어려운 구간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걸 따져갖고 이렇게 수수료를 조금 더 내더라도 방법을 찾아봤지. 그랬더니 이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하루에 두 번만 하자. 항셍이 시작하고 나서 조금 안정화돼서 폭이 나와요. 그 폭 한번 먹는 거랑 두 시, 한 시에 장 마감을 하잖아요. 그 두 시에 다시 열려. 두 시에 열릴 때 다시 좀 이렇게 움직입니다. 장 시작하듯이 그 폭을 먹는 거랑 요 두 번만 먹으면 되는 거야. 아까 말한 대로 많이 안 먹고 한 삼사백 달러 정도를 수익 실현해도, 그러니까 많이 그냥 기본 오백 달러라고 할게요. 오백 달러를 수익 실현하면 하루에 십만 원 이상이 되는 거야. 손해가 수익보다 손해를 더 작게 잡아서 하는 건데 대신 매매를 많이 안 하는 거지. 그러니까 많이 해야 세 번, 네 번이 끝이야. 네 번도 많아. 솔직히 한 세 번 정도. 대신에 조금 끌고 와서 먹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한 거죠. 근데 그게 어렵진 않아요, 솔직히. 다만 문제가 뭐냐? 장이 시작하고 나서 한두 번, 그리고 오후장에 한 번. 이게 끝이야. 그러니까 이 타이밍을 놓치면 내가 많이 망설여서 못 들어가면 그냥 못 하는 거야. 그 손절을 예를 들어서 한 삼, 사만 원, 수익은 한 오만 원 이상 이렇게 잡는 거니까 하루에 세 번 해서 두 번 성공하고 한 번 실패해도 충분히 이득이 나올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세 번 다 먹으면 더 thank you겠지. 그러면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되니까 오백만 원 넣어놓고, 아니, 그러니까 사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사백만 원 정도 넣어놓고 하기에는 괜찮은 모델인 거죠. 그냥 항셍을 하면 진짜 말리고 싶어. 너무 리스크도 크고 이게 움직임이 크니까. 근데 미니 항셍이라는 걸 보고 나서 우리가 마이크로로 연습을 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가듯이 미니 항셍이라는 걸 하게 되면 괜찮은 거야. 내가 말했잖아. 이게 수수료가 문제인데 이거는 내가 증권사마다 다 똑같은 건지를 아직 안 찾아봤는데 이것도 다 찾아보고 항셍, 미니 항셍을 수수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서 그건 나오면 얘기를 해드릴게요. 아직 그 부분까지는 생각 안 했으니까. 그래도 아까 말한 것처럼 미니 항셍을 하면 금액도 손해도 그렇게 크지 않고 수익 났을 때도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이 항셍의 문제점이 한 방향성을 타고 가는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거래를 자주 못한다, 자리가 올 때까지 할 수가 없다, 이 문제점을 그냥 거래를 줄이고 한 번, 두 번만 하는 거야. 한쪽 방면으로 가는 거를 이렇게 잡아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요즘에 항셍을 계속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수익률 괜찮아요. 어, 그리고 이게 방향성에 대해서도 쉽고, 어? 뽀록이라고? 그러기에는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그 뽀록이라고 하면 뭐 수익 났다 손절 났다 수익 났다 손절 났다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정적이라는 게 막 대박이 계속 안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한 것처럼 한 번 먹을 때 오백 달러 정도 먹는 구간에 먹는 거니까, 그거는 이 정도는 뭐 하루에 한 두세 번 정도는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거의 성공하더라고요. 괜찮더라고. 근데 다만 그 타이밍 외에는 못 한다는 거. 그래서 조금 거래 횟수도 줄이고 오히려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처음에 말했잖아요. 뭘 들었어. 그거는 그러니까 그 직장인 매매에 낮에 좋다고 하는 거는 딱 한 번 하는 거잖아요. 한 번, 두 번 그 시간 정해갖고 우리 네 시나 다섯 시, 여섯 시 이때 노려서 한두 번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렇게밖에 못 하잖아요. 그, 그 수익이 거기에서도 말한 것처럼 이 항셍 이거 하는 거랑 똑같다고. 삼십에서 오십 달러 그것도 이제 방향성 해갖고 먹는 거잖아요. 직장인이 하는 것도 그것도 좋은데, 내가 말하는 건 나스닥을, 아니, 나스닥 항셍을 하는 사람한테 추천하는 건 자기가 전업으로, 어? 이 컴퓨터를 보고 앉아서 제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 내가 해외 선물을 하려고 하는데 나스닥을 낮에 할 수는 없잖아. 그 계속 쳐다봐봤자 수익이 얼마 안 되니까. 직장인한테는 어쩌다 한 번 하는 거니까 낮 시간대를 놓쳐 점심시간이나 이렇게 노려갖고 구간을 딱 정해갖고 이거 먹는 건데, 이 구간을 항셍해서 낮에 빠르게 먹고 나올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거를 직장인이 하기에는 너무 빨라. 올라갔다 떨어졌다 빠르기 때문에 오히려 직장인한테는 추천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낮에밖에 할 수 없으신 분들, 오전에 시간이 되시는 분들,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시간이 되시는 분들, 두 시부터 세 시 정도까지 그 시간이 어느 정도 돼서 자기가 어차피 해선을 해야 된다면 나스닥을 하는 것보단 낮에는 그냥 항셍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항셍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한테 할 거면 안전하게 미니 항셍을 하라는 거지, 항셍이 좋으니까 니네 항셍만 해라, 나스닥이 좋으니까 항셍 나스닥만 해라 이런 게 아니라, 내 입장에서는 나스닥이 훨씬 좋아요. 밤에 두세 시간 거래하는 게 낮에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좋고, 항셍은 아까 말했잖아. 거래를 한두 번밖에 못해. 많이 해봐야 세 번, 네 번이라니까? 그것 때문에 낮 시간을 통으로 다 날려야 되잖아. 집중해야 되고. 그러면은 나한테는 비효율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나스닥을 하는 게 좋다고. 근데 그거 말고 밤에 일찍 주무시는 분들, 우리 아까 말하신 것처럼 어르신들이라든가, 아니면 가정에서 이렇게 어? 가정에 있을 수밖에 없다든가, 아니면 재택근무를 한다든가, 어? 컴퓨터를 켜놓고 항셍을 보는데 해선을 낮에라도 하고 싶은데 나스닥은 너무 안 움직여서 할 수가 없다. 그러신 분들을 위해 미니 항셍을 추천한다는 거지. 알겠죠? 나스닥이 아니고, 그런 얘기가 뭐 항셍이 이게 아니고 나는 무조건 해선을 해! 했는데 그럴 거면 미니 항셍으로 안전하게 해서 거래를 많이 안 하고 요만큼씩 먹는 구간에 노려서 한 두세 번만 먹고 나와라, 이런 얘기예요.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안전하게 하는 방법을 찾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냥 항셍만 하시는 분들, 대여해 가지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비추야. 이 손절이나 이 이득폭이 크기 때문에 먹으면 대박 터질 수 있지만 그걸 감당하기에는 좀 빡빡해. 미니로 했을 때는 오분의 일이니까. 다시 말씀드릴게요. 미니는 오분의 일, 마이크로는 십분의 일. 그러니까 그 오분의 일 정도면 감당을 할 수 있고, 수수료가 조금 비싸더라도 조금 넓게 먹는 거니까, 그럼 넓게 움직이는 시간에 해야 되는 거니까 열한 시 되기 전 열 시 반 시작하고 나서 열한 시부터 한 열한 시 반이나 삼십 분 정도, 그리고 두 시부터 세 시 사이 한 시간 정도, 이 정도만 딱 하고 끝내는 매매를 만들겠다 이거지. 하고 있다는 거지. 테스트 해보고 있다는 거야. 어? 하루 종일 사놓고 계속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뭔지 아시겠죠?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이해 가셨어요? 이것만 잘 돼도 또 이제 낮에만 하시거나 이렇게 시간 내서 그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재테크 수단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계속 만들고 있으니까 내가 또 잘 만들어서 이 또 이렇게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갖고 성공률 높아지면 되잖아. 지금 막 사, 손절했다 수익 났다 손절했다 수익 났다가 아니라 한 번 먹는 데에 시간이 걸리거나 그걸 제대로 못 잡아서 놓치는 경우가 생겨서 그렇지, 그냥 들어가서 이게 수익 나는 거는 훨씬 재미는 있어요. 다만 매매를 줄이고 두 번, 세 번만 하는 거다. 그럴 자신 있는 사람만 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해선천재 동하였어요.